리버싱 기초 실습 저희가 EXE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화면상에 Hello World를 Windows 창으로 띄워주는 간단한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양한 컴파일러가 존재를 하지만 저희는 C++ 기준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네, 가장 많이 사용하는 Visual Studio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는 저기 우리 친구들이 아마 손쉽게 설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설치를 하시고 또는 기존에 있는 Visual Studio나 또는 다른 컴파일러를 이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Visual Studio 2019 제가 실행을 했는데요. 저는 새 프로젝트 만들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만들 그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아마 처음에 화면을 키면 모든 언어로 설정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네, 이거를 저희가 C++ 기반으로 할 거기 때문에 C++로 바꿔주시고요. 자, C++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 중에서 저희는 Windows 기반으로 할 거기 때문에 네, 비어있는 빈 프로젝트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을 눌러주시고 네, 저희는 Hello World를 출력하는 네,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을 Hello World라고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조금 지나고요. 네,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한 창이 완료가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다음과 같이 컴파일러 화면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소스 파일 부분에 가셔서 자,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추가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새 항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C++ 파일을 할 거기 때문에 C++를 추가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그 수업에서 가이드 해드린 예제대로 네, 타이핑을 쳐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시간 관계상 이제 복붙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include Windows H, 그 다음에 T 캐릭터 H 두 개의 헤더 파일을 include를 해주시고요. 네, main인데 이제 tmain이라고 그래서 네, 이제 우리가 그 메인 화면이 뜨게 하는 겁니다. 예, 근데 Windows 기반으로 사용하는 네, 그 라이브러리를 쓰기 때문에 네, tmain이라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컴파일 하게 되면 네, 저희가 실행할 수 있는 형태의 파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컴파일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하실 게 이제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저희가 이제 옵션을 조금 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컴파일하는 지금 그 비트 수는 네, x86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드를 예, debug 모드로 해주지 말고 네, 요거를 네, release 모드로 하겠습니다. 네, debug 모드로 하면 조금 복잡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네, release 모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메뉴상의 프로젝트로 가시면 프로젝트에 Hello World 속성이라는 게 뜰 거예요. 네, 그쪽 속성에 가시면 속성에 지금 그 저희가 linker 부분에 가셔서 그 다음에 고급으로 가시면 네, 여기에 이제 임의 주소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거를 저희가 얘가 아니라 no로 아니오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저희가 나중에 이제 디버깅을 하기가 조금 쉽고요. 그 다음에 reversing을 하는 것도 훨씬 더 예, 쉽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release 모드인지 x86인지 확인하시고 네, 이 상태에서 네, debugger, local debugger 플레이 버튼이나 또는 build에 가셔서 네, solution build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이 되는지 한번 실행 버튼을 눌렀고요. 자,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제가 창이 좀 다르게 뜨긴 하지만 네, 지금 두 개의 창이 같이 떠요. 네, 검정색으로 돼서 지금 현재 저희가 프로젝트를 만든 네, 그 경로, 저희의 이제 그 실제 파일이 저장되는 쪽에서 이 Hello World EXE가 실행이 됐고 그 실행 결과로는 네, 다음과 같은 네, 윈도우즈 기반의 Hello World 창이 뜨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잠깐 소스 코드를 보면 이 tmain이라는 네, 메인 함수는 네, 메시지 박스 저기 여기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이런 메시지 박스를 띄워주는데 자, 이 메시지 박스에 여러 개의 이제 파라메타가 있는데 네, 첫 번째 값은 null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Hello World는 뭘까요? 네, Hello World. 네, 이 부분은 여기 실제 대화창에 글씨를 쓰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파라메타는 뭘까요? 네, 여기 제목 표시줄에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mbok라고 하는 부분은 뭘까요? 네, OK 버튼을 하나 생성해라 이런 뜻입니다. 네, 그래서 요 세 개의 파라메타를 출력하는 메시지 박스 함수를 간단하게 출력하는 걸 한번 네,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exe 파일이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 네, 말 그대로 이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고요. 이제 얘가 생성된 폴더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친구들마다 화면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네, C 아래, user 아래, 네, 그 다음에 저의 계정이죠. 네, 저의 계정 정보 아래에 지금 들어가져 있고요. 네, 저희 계정 정보 아래, 그 다음에 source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안에 이제 repository 폴더가 있습니다. 예, 그 안에 C++ 프로젝트들이 생성이 되고요. 지금 방금 작성한 요 Hello World 폴더가 생성이 됐죠. 네, 그 안에 보시면 또 다른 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제가 release 모드로 실행을 했기 때문에 release라는 폴더가 됐을 거예요. 네, 그 안에 들어가면 네, 여러 개의 파일이 나오는데, 네, 저희가 만든 exe 파일이 요 hello world.exe 파일입니다. 자, 이 Hello World exe를 실행을 하면 네, 아까랑 동일하게 이렇게 까만 창이 뜨고요. 그 다음에 예, 윈도우 기반으로 동작하는 동일한 화면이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습을 하게 될 파일이 요 hello world.exe 파일이에요. 자, 그러면 작업을 조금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요 hello world.exe 파일을 바탕화면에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저희가 디버거 할 수 있는 Immunity 디버거랑 그 다음에 PE viewer 필요시에 이제 사용하게 될 정보 프로그램이고요. 네, 거기에다가 방금 작업한 요 파일을 카피해서 네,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Hello World exe 위치가 바뀌었고요. 네, 여기서는 바탕화면에서 실행을 해도 네, 동일하게 이렇게 command 창이 뜨고 예, 역시 실행이 제대로 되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Hello World 프로그램에 대한 디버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사용할 디버거는 Immunity 디버거라는 거를 사용을 할 거고요. 이 Immunity 디버거랑 비슷한 디버거로 이제 뭐 x64 디버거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Olly 디버거라도 있습니다. 예, 뭐 사용 방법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요. 네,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지만 예, 저희는 Immunity 디버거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Immunity 디버거를 실행을 하면 네, 다음과 같은 네, 화면이 뜹니다. 네, 제가 화면을 좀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 사이즈를 조금만 키워서 네, 비율을 조금만 맞춰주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네, 파일의 오픈 명령어로 여는 것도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이제 drag and drop을 이용해서 예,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비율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네, 왼쪽에 위창을 조금 제가 넓게 하고 이런 식 위아래를 조금 좁게 해서 네, 가운데에 요거를 맞춰줘서 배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 명령어로 하셔도 되고 이 바깥 화면에 있는 바탕 화면에 있는 Hello World를 그냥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고요. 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 4개의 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창을 code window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를 registry window, 그 다음에 이제 dump window, 그 다음에 stack window 이렇게 불려집니다. 네, 한번 표시를 직접 하면서 해볼까요? 자, 이쪽이 지금 코드 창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레지스터 창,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덤프인데 이제 hexa 코드 형태의 덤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스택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는 창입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코드는 앞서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exe 파일을 실제 소스 코드가 있는 채로 알면 좋지만 대부분의 악성 코드나 또는 저희가 reversing을 할 때는 소스 코드가 없이 제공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EXE만 보고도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뭔가 기계적인 방법을 통해서 코드를 추출할 수 있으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 뭐 당연하겠죠. 이미 포장 컴파일러로 포장을 해버렸는데 그걸 풀어서 원본을 보기는 쉽지는 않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가 지금 보이시는 형태의 코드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코드는 우리가 앞서서 얘기했던 것처럼 네, 어셈블리 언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점프 명령어, push 명령어, move 명령어, 뭐 이런 것들, return 명령어, 네, 이런 식의 명령어로 구성되어 있는 어셈블리 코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이거는 또 원래 원문대로 보면 이렇게 binary로 하면 너무 많으니까 hexa 코드 형태의 이제 덤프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코드 창에서 데이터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레지스터랑 스택을 통해서 이제 그 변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자세한 내용이 이제 이 reversing을 위해서 많은 지식이 필요하지만, 저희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해볼 거기 때문에 간단한 몇 가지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다행인 거는 지금 보고 있는 hello world.exe는 뭐였죠? 네, 메인 함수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소스 코드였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박스라는 함수에서 뭔가 출력을 해서 윈도우 창을 띄워주는 형태의 구성이 됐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이 코드를 진행을 하면서 볼 수가 있는데요. 마우스 키보드를 중심으로 해서 F8 키를 누르시면 네, 여러분들 이게 한 스텝 한 스텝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코드가 진행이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 그렇지가 않아요. 보면은 뭐 call, 뭐 push, 그 다음에 뭐 점프 이런 명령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우리 보이는 이런 순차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 명령어를 실행하면서 원하는 위치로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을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자, F8키를 이용을 하면 한 줄 한 줄 실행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한번 지금 call 명령어죠. 자, 제가 이걸 누르면 네, 그 다음에 점프라는 명령어를 만납니다. 자, 점프 명령어를 만나면 어디로 갈까요? 제가 F8키를 한 번 더 눌러볼게요. 그러면 네, 갑자기 어디론가 점프를 하죠. 네, 그래서 점프 명령어를 만나서 예, 앞에랑 다르게 예, 뒤에 주소로 진행이 됩니다. 아, 참. 그리고 이제 기억하셔야 될 거는 요렇게 여러분이 디버거를 여시게 되면 아마 요런 창이 같이 뜰 거예요. 예, 뭐냐면 실제 요게 실행됐을 때의 프롬프트 창입니다. 예, 저희 아까 Hello World 실행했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이 까만 창 하나랑 윈도우 창 하나가 떴죠? 예, 근데 아직 윈도우 창이 안 떴다는 건 뭐예요? 윈도우 창이 뜰 때까지 코드 진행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예. EXE를 바로 실행하면 당연히 뭐 창이 뜨겠지만 저희는 지금 그 소스 코드로 들어가서 한 줄 한 줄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뭐 메인 시작하자마자 메시지창 띄워 이렇게 명령어 줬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메인을 띄우기 전에 해야 되는 많은 작업들이 지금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요거 창은 잠깐만 네, 뒤로 밀어놓고요. 자, 진행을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자, F8키를 누르면 네, 웬만한 경우는 아래로 가고요. 뭐 점프 명령어라든지 뭐 요런 명령어들이 있으면 이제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냥 예, 이제 저희가 초보니까 또 그리고 처음 해보니까 그냥 쭉쭉쭉 내려볼게요. 자, 그런데 이제 주의하실 거는 화면이 저랑 같이 나오는 친구들도 있고 좀 다르게 나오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일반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이걸 먼저 설명을 드리고 조금 다른 케이스는 네, 저희가 실시간 강의에서 제가 피드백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 화면을 네, 내리다 보면 네, 우리한테 익숙한 글자가 하나가 나와요. 여러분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제 조금 reversing을 많이 해보면 보입니다. 아, 저희가 기억하기로는 저희가 썼던 함수의 이름이 뭐였죠? 네, tmain이라는 걸 썼죠. 네, 여기 비슷한 게 하나가 있어요. 네, wmain, window main인 것 같죠, 느낌상. 네, 이 window main이라는 글씨를 딱 만나면, 네, 이게 말 그대로 메인 함수라는 얘기예요. 네, 이거는 이제 그 뭐 저희가 이제 reversing을 해보다 보면 알지만 처음에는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혹시 이걸 그냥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제가 F8키로 그냥 지나가 버릴게요. 그러면 갑자기 막 이게 화면이 깜빡깜빡 깜빡이더니 네, 뭐가 뜰까요? 네, 요 창이 떠버립니다. 네, 실행이 돼버린 거예요, 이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네, 다시 돌아와야 돼요. 네, 그래서 안타까운 거는 이게 지금 저희가 forwarding을 하는 거잖아요. 쭉쭉쭉 가는 거잖아요. 그럼 backward가 되냐? 안타깝게도 디버거는 그렇게 똑똑하지를 못합니다. 예, 실행한 걸 뒤로 보낼 수가 없어요. 예, 원래도 그렇죠? 프로그램 코딩하고 실행하는데 뒤로 갈 수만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그건 안 돼요. 그래서 다시 이제 처음부터 실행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컨트롤 키랑 F2 키를 누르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다시 시작할 거냐 그래서 얘를 누르면 되고, 그렇게 되면 아까 그 실행창은 사라지고 이 검정색 화면이 다시 뜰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그거는 여기 현재 그 debug 메뉴로 가시면 여기 restart라는 걸 통해서 하는 것도 가능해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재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시작을 할 때마다 네, 이 윈도우 창은 계속 뜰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다시 한번 F8키를 누르면서 진행을 쭉 해볼게요. 자, Win main이라는 걸 찾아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W main. 자, 한번 쭉쭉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쭉 올라가서 네, 여기 Win main이 있네요. 자, Win main을 찾으면 네, 주의하실 게 하나 있어요. 여기에서 뭘 해주시냐면요. 자, F2 키를 누르시면 돼요. F2는 뭐냐면 일종의 break point예요. 그래서 F2를 딱 누르면 여기가 여기 창에서 얘가 지금 아마 예, 하이라이트가 됐다 안 됐다 할 거예요. 예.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시켜놓으면 좋은 점이 네, 여기 보시면 debug 메뉴에 실행이라고 있습니다. run이라고 있어요. run을 하면 그냥 뒤로 맨 종료점으로 가버리거든요. 네, 종료점으로 가버리는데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그냥 윈도우 창이 뜨는 형태가 보여지는 거죠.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여기서 우선 중단점을 없앨게요. 없앤 상태에서 네, debug 메뉴에서 run을 F9를 해버리면 네, 실행이 쭉 되면서 네, 요 창이 떠버려요. 보이시죠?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 잠깐만요. 네, debug 메뉴에서 제가 restart를 누를게요. 네, restart를 누르고요. 네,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럼 이제 새로운 창이 여기 뜨겠죠? 네, 이 상태에서 debug 메뉴에 가서 run을 하겠습니다. run을 하면 막 뭐가 이렇게 막 번쩍번쩍번쩍 움직이고 나서 얘가 딱 떠버려요. 그러니까 실행을 하라는 명령어예요. 네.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restart를 하겠습니다. 자, 아까 Win main 부분 있었죠? 네, Win main 부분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천천히 하세요. 예, 저는 이제 익숙해서 빨리빨리 하지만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이 리버싱은 어때요? 천천히 반복해서. 네. 자, 여기에서 제가 요 코드를 놓고 F2키를 누르면 이게 break point가 걸려요. 하이라이트가 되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제가 얘를 한번 restart를 해볼게요. Restart를 하고, 자, F9키를 누르면 원래 종료가 돼야 되잖아요. 네. 대화 창이 떠야 되는데 재밌는 건 이 상태에서 F9를 누르면 run을 해버리면 네, 여기로 딱 가버려요. 네, break point 지점으로 갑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좋은 점은 뭘까요? 우리가 중간중간에 기억해야 되는 점을 기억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메인 함수를 찾은 거죠. 자, 그럼 메인 함수를 찾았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는 F8키를 누르는 게 아니라, 네, F8키, step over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네, 여기 디버거 메뉴에 있는 step into F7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F7키 step into를 누르면, 네, 갑자기 어디로 점프가 돼요. 뭐냐면 이제 step over는 계속 위에서만 실행하라는 얘기고요. 함수나 이런 걸 만나면 step into에서 함수 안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예요. 들어갔더니 뭐가 나왔어요? 네, 메인 함수가 나왔어요. 어떻게 알 수 있죠? 네, 잘은 모르지만 오른쪽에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예, 메시지 박스라는 게 나와 있고 여기에 왠지 우리가 그 코딩할 때 썼던 파라메타 문구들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메시지 박스 WX라고 하는 네, 뭔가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API죠. 네, API 함수 이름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메인 함수를 찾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계속 F8키를 눌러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 딱 여기 보세요. 요 메시지 박스 라인을 지나가는 순간, 자, 지금까지 지나가는 순간 뭐가 떠요? 네, 요 창이 뜰 거예요. 그렇죠? 네, 되게 신기하죠? 네. 우리는 실제 그 C Visual Studio에서 거의 코드를 뭐 한 줄 정도, 예, 뭐 엔터 안 치고 하면 한 줄이죠. 근데 이제 뭐 한 대여섯 줄 했는데 대여섯 줄의 코드가 굉장히 긴 어셈블리 코드로 이제 reversing 돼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안에 실제 메인까지 찾아가서 메시지 박스 함수까지 나오는 것까지 쭉 진행하는 게 이제 이렇게 디버깅의 과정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걸 저희가 소프트웨어 디버깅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디버깅은 이제 그 정보보호학과 학생들만 하는 좀 특이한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에게 소스 코드가 없이 binary 혹은 실행 파일만 제공됐을 때 그 파일을 분석해내는 아주 고난이도의 작업이기 때문에 이게 필요해요. 자, 그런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처음 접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코드 자체도 저희 이거는 우리가 C나 이전에 배웠던 코드가 아니라 이제 어셈블리 코드로 되어 있어서 좀 어려움은 있지만 여러분들 찬찬히 반복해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시간에는 저희가 간단하게 Hello World EXE 파일에 대한 네, 디버깅, reversing까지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